5월 1일부터 10일까지 10일 동안 만나보실 수 있는 2015 문경 전통 찻사발 축제. 이 넓은 축제 현장을 어디에 뭐가 있는 줄 알고 다니냐 이렇게 고민하고 계시죠? 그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어딘가에 소개해 주실 분이 분명 있다고 그랬거든요. 제가 한번 가볼게요. 얼른 오세요. 어머머 어머머, 여기 계시네.
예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축제 현장을 소개해 주실 분 맞아요?
예. 예, 맞습니다.
정말 어마어마하게 넓어요.
예.
도대체 이번 축제는 어떻게 구성이 돼 있고 어디 가서 뭘 만나볼 수 있고 뭘 하면 좋은지 소개를 좀 해주세요.
음. 예, 예. 예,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우리 축제장 그 배치도를 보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저희들이 서 있는 데가 요 현위치입니다. 요 똑바로 가다 보면은 우리 축제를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홍보할 수 있는 축제 홍보관이 있고요. 그리고 계속 들어가다 보면은 여기 노란 번호가 되어 있는 데 있습니다. 여기는 전부 다 우리 도예인들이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요 강화문 앞에는 도자기 관련 전부 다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체험존이고요. 그리고 요 반대편은 저작거리로 가게 되면은 도자기 관련 외에 즐길 수 있는 체험거리가 또 여기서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니 뭐니 해도 축제장에 오면은 맛있는 걸 먹어야 되죠. 거기는 요 바로 옆에 먹거리 장터가 있습니다. 여기서 맛있는 음식을 많이 드실 수 있습니다.
이렇게 설명을 듣고 보니까 한눈에 정리가 되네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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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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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도예인들의 작품도 만나볼 수가 있고 또 도자기 체험도 할 수 있고 또 맛있는 것도 먹을 수가 있고.
예, 그렇죠. 예.
그러면 제일 먼저 어딜 가보면 좋을까요?
그럼 먼저 우리 축제를 전반적으로 볼 수 있는 축제 홍보관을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예.
축제 홍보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예, 환영합니다.
<laughs> 아니 사실 이렇게 딱 만들어 놓으면 많은 분들이 아 그냥 보고 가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거든요.
<laughs> 예, 음, 예, 예, 예.
근데 어디에 좀 중점을 두고 보는 게 좋을까요?
그러니까 여기도 있지만은 문경전통 찻사발 축제에 그 도자기를 어떻게 만드는지 그 안에 불을 떼는데 그 망댕이 가마라는 게 있거든요. 망댕이 가마 안에서 우리 도자기를 굽습니다. 이거는 그 도자기를 굽는데 온도가 한 1500도 이상이 됩니다. 그걸 견디려고 그러면은 망댕이 가마가 아니고는 어디에서도 그 구워내지를 못합니다.
그래서 망댕이 가마의 뜻이라든지 우리 축제 이때까지 전해온 그런 일정이라든지 그런 포스터 이런 게 다 지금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.
아, 그동안 문경 전통 찻사발 축제가 밟아온 길들을 바로 여기서 만나볼 수가 있겠네요.
예. 예, 예.
와, 여기 쭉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그죠?
예, 예.
오, 와! 흙이 있네요?
예. 이거는 실제로 이제 저희들이 이제 도자기를 만들 때 사용하는 흙입니다. 이 고령토, 사토, 뭐 황토 이런 게 있는데 저희들 이제 문경에서 주로 사용하는 게 이제 요런 사토 가지고 많은 그 도자기를 만들고 있습니다.
사토로 하는 게 뭐 더 좋은 건가요?
예.
어떤 특징이 있어요?
그러니까 저 도자기 만드는 재질로 이게 도자기는 이제 깨지지 않아야 되고 뭉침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토질로서 이 사토가 제일 좋다고 그럽니다.
아, 와,
그리고 예, 문경은 그 도자기 만들려고 하면 흙, 바람, 물이 조화가 돼야 되거든요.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우리가 이제 문경 세제는 자연 환경이 좋고 물도 좋고 그런데다 요 흙까지 좋으니까 삼박자가 딱 맞는다고 봐야 되죠. 도자기 굽는 데는 최고의 좋다고 생각, 좋은 지역이라고 생각하면 되죠.
진짜.
예,
그러니까 지금까지 그 역사가 전통이 이어져 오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, 그죠?
예, 예. 예, 예, 맞습니다.
문경 전통 찻사발 축제라서 그런지 이 도자기를 만들고 찻사발을 만드는 것에 진짜 관심들이 많으시네요.
예, 예, 예. 음, 예, 예, 많습니다. 예, 음, 예, 예.
아무래도 직접 흙을 만진다는 것 자체가 좀 좋잖아요. 혹시 흙 최근에 언제 만져보셨어요?
저는 매일 만지고 있습니다.
진짜요?
예, 예.
아니, 언제요?
계속 이제 우리 그 또 도자기는 빚기 하는 체험장이 있습니다. 거기서 매일 또 체험하러 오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거기서 같이 그 체험단하고 같이 체험도 하고, 예, 가르쳐 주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예,
어머, 그러면 저도 축제 현장에 왔으니까 직접 흙을 만져봐야 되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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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같이 하나 만드실래요?
그럼 사랑과 영혼을 한번 제작해 볼까요?
엔달리아!
<laughs> 예, 좋습니다.
이거 맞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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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<laughs> 가자, 가자, 가자. 어디서 하면 될까요? 여기서 하면 될까요?
예, 예. 여기로 오시죠.
<laughs> 이야!
예. 빼놓을 힘까지. 자, 이제 올리세요, 올리세요. 자, 자. <laughs>
바람을 맞은 찻사발.
야, 정말 예술 작품이 탄생했습니다.
아, 진짜요?
예, 문경의 여공이 하나 또 탄생을 했습니다. <laughs>
야, 진짜 모양이 다양합니다.
예, 예.
이 사람의 얼굴이 제각각인 것처럼 똑같은 흙을 가지고 만드는데도 모양은 다양하네요.
예, 예. 예, 그렇죠. 각 개인의 성향에 따라 이 도자기 모양도 다 달라진다고 봐야 되죠. 예, 예.
아니, 그러면은 여기 도예 장인들의 작품들도 다 특색이 있겠네요.
예. 예. 예, 예. 제각각 다 다르죠. 한눈에 볼 수 있는 그 모아놓은 장소가 있습니다. 문경생활도자기관이라고 각 우리 지역의 전 도예인들의 작품을 모아놓아서 전시해 놓은 데가 있습니다. 예, 거기 보시면은 전 도예인의 그 성향을 다 볼 수 있습니다. 다 틀립니다. 예.
진짜 다양하네요.
예, 예, 그렇습니다.
이번 축제는 더 알차진 것 같아요.
저희가 4년 연속 지금 최우수 축제입니다. 그래서 내년에는 올해는 그 대표 축제가 되기 위해서 알차고 풍성하고 또 즐거운 체험 프로그램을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그 우리 전 국민들께서는 우리 전국 찻사발 축제에 그 요번 주말부터 해가지고 5월 10일까지 하니까 많이 좀 놀러 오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예.